하는데. 자, 야, 호흡을 맞춰줘. 혼자 그냥 뭐 찍는 거하고 똑같이 하면은 차라리 꺼버릴 거야. 자, 145쪽 들어갑니다. 오늘 너네가 죽었다 깨어나도 꼭 요것만 알고 가야 될 내용이 뭐냐 하면 아까 얘기했습니다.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자, 세훈아 이거 외운다. 빨리 빨리 빨리. 코사인분의 사인 한 개 더, 두 가지만 오늘 확실하게 외우자. 뭐냐 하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오늘 요거 두 개를 100% 외울 거다. 빨리 눈으로 익혀놔. 왜 그런지 설명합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할게. 먼저 1번 설명부터 하자면, 야, 내 마음이야. 어떤 직각삼각형이 있어. 피타고라스 시큰 배우고 있잖아. 수학자들이 이렇게 생각한 거야. 여기 길이를 R이라 하고, 밑변 길이 A, 여기 길이를 B, 그리고 각도는 세타라고 놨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얘들아, 오케이, 여기다 한번 적어놓을까? 보이라? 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로 되노? R분의 B, 코사인 세타는 R분의 A, 탄젠트 세타는 A분의 B제. 그지? 우리 보통 이거 해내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수학하는 사람들은 뭐 하냐 하면 갑자기 탄젠트 세타를 보니까 A분의 B더란 얘기라. 그래서 A분의 B를 통분 원리로 분자 분모 똑같이 R로 약분을 할 생각을 했어. 그럼 이거 분모가 뭐 됩니까? 보이나? R분의 A. 분자는 R분의 B. 야, 드디어 나왔다. 은수야, R분의 A가 삼각비 3개 중에서 누구라? R분의 A.
코사인.
그렇지요. 발음 정확하게 뭐라고?
코사인 세타.
그렇지요. 코자 안 들리고 사인 세타로 들려가. 코사인 세타. R분의 B 얼마입니까?
코사인 세타.
사인. 오케이. 야, 공식 만들어냈대. 되나? 아하, 외워 외워 외워. 뭐 어쨌든 간에. 자, 하나, 탄젠트 세타는 아하, 그렇게 해서 탄생했구나. 그치? 우리가 몇천 년 전에 태어났으면 우리가 발견할 수도 있었는데. 자, 다음은 뭐 할 거냐면, 야, 이거 무슨 삼각형이라? 직각삼각형.
직각삼각.
직각삼각형이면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성립합니다. R제곱은 B제곱 플러스 A제곱. 여기까지 되나?
그치? 그리고 난 다음에 수학하는 사람들이 와, 천재, 야, 양변을 r제곱으로 나눠줍니다. 좌변도 r제곱, 우변도 다 r제곱 밑에 다 깔아. 그래가 야, r제곱분의 r제곱 얼마입니까? 1. 됐어? 그 다음에 r제곱분의 b제곱, r분의 b 통째로의 제곱. 다음 r분의 a 통째로의 제곱이 된다. 되나? 얘들아, r분의 b가 누군데? 찾아. 사인입니다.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r분의 a가 누군데? 코사인 세타제. 그래서 코사인 세타의 제곱. 그게 얼마라고? r제곱분의 r제곱 1. 됐지? 야, 제일 떨어지는 예은이 이해됐나? 오케이. <laughs> 제일 떨어지는 거에 불만이가. <laughs> 오케이. 야, 예은이가 외웠으면 다 외웠다. 됐지? 자, 그럼 본격적으로 페이지 넘어간다. 146쪽. 야, 나 이거 다 지울 거야. 빨리 외워. 경훈아 외웠나? 야, 유경훈.
예.
오씨. 욕 나올 뻔했다. 오케이. 됐어. 다 지운다. 머릿속에 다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지울까 말까 진짜로. 자, 페이지는 146. 한 페이지에 5분씩 짝짝 해볼까 중이야. 자, example 1번. 이 아니고 12번이네. 쏘리. 자, 합니다. 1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1 플러스 사인 세타 스타. 자, 수업 한다. 자, 얼핏 보기에 되게 복잡한 문제지. 그런데 뭐 봐봐. 이거 더하기 이거 역수관계지. 근데 문제는 더하기라. 그래서 우리가 아는 뭐 그런 산술기하 평균 문제도 아니고, 자, 지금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분모가 다르니까 뭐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 통분. 내가 얘기합니다. 수학 문제의 거의 60%는 통일하면은 거의 방법이 보인대. 자, 통일을 하겠습니다. 통분. 자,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 야하고 야하고 오케이 결합해. 뭘 곱해야 될까? 코사인 세타. 되나? 분모의 코사인 세타면 여기도 코사인 세타. 네. 여기다가 뭘 곱해야 통일되노? 여기다가는 1 플러스 사인 세타. 분자도 1 플러스 사인 세타. 은수야, 두 번 반복이제.
제곱할 겁니다. 여기도 제곱이었다. 이해됐지? 자, 분모가 똑같이 통일됐습니다. 뭐로? 코사인 세타 곱하기 1 플러스 사인 세타. 되나? 분자, 오케이. 분모가 통일됐어요. 분자 빨리 엉쳐. 코사인 제곱이 됐고, 니 일로 와. 1 플러스 사인 세타의 제곱. 분모가 통일이 되면 분자 뭐 해야 되노? 풀어 헤친다. 얘들아, 문제 다 풀었대. 복잡해 보이는데 마지막 관문만 남았습니다. 얘는 됐고, 얘 뭐 할래? 전개해. 1 플러스 완전 제곱시 2 사인 세타. 다음 사인 제곱 세타. 자, 분모는 됐고요. 분자를 잘 살핍니다. 세은아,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뭐라 그랬어?
1.
1! 1, 얘를 둘 합해서 1이지. 얘까지 합하면 얼마 되노? 2! 됐나? 따라왔습니까? 이거랑 이거랑 합해가 1대가 야랑 같이 엉쳐서 2 됐대. 자, 그 다음 우리 수학에서는 뭐합니까? 묶어. 뭐로? 공통인수 2로 묶습니다. 2로 묶었더니 1 플러스 사인 세타. 되나? 은수야, 약분한다. 답은요? 코사인 세타분의 2. 야, 밑에 책 봐봐. 답 맞나 맞나?
맞아요.
맞고 간단해졌지? 이 더럽던 게. 됐나?
네.
오케이. 네, 197에 4개가 다 이 유형이거든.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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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한 개만 더 하고 13까지 하고 밑에 한번 풀어보라고 시킬게요. 이거 지운다. 분명히 계속 이거 쓰임새다. 자, 다시 빨리빨리 지우고. 오케이. 하나만 더 하고. 한 개 더. Example 13은 나 책하고 풀이 다르게 할 겁니다. 계속 이거 응용하는 거 말고로 풀 거라. 13번은. 얘들아, 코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5분의 3.
3.
오케이. 1대 문제. 사인 세타분의 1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1. 단, 세타는 어디에 각이랍니까? 2분의 3 파이에서 2파이. 야, 이거 몇 사분면의 각이야?
야, 2분의 3파이에서 2파이. 4사분면. 오케이. 4사분면 복습합니다. 4사분면이면 스탑. 보이나? All, 스타킹. 4사분면에서는 뭐가 양수래?
코사인.
그렇지요. 코사인만 양수다. 알아, 알아, 알아. 하면서 일로 와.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지금 예각으로 보고, 세타 예각으로 보고, 그지? 5분의 3. 여기가 세타면 5가 어디 있습니까? 5. 다음은 코사인 세타니까 3. 피타고라스의 수에 의해서 야 길이는 얼마 되는데? 그렇지요. 4. 아유, 틀려도 돼. 은수, 크게 소리 내. 틀려도 되니까 좀 대답 좀 하라고. 4. 너네 대답 듣고 내가 호흡 맞추니까. 네, 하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오케이. 예각으로 보고 무조건 만들어봐. 사인 세타 뭡니까? 빗변분의 높이 5분의 4. 코사인 세타 5분의 3. 탄젠트 세타 3분의 4. 스톱. 나 예각 아니야. 원래 4사분면의 각이야. 맞지? 4사분면은 코사인만 양수, 나머지 음수. 음수. 되나? 확정. 실제로 코사인 5분의 3도 딱 맞지요. 플러스. 그치? 그러고 난 요 대입해. 시작. 사인 세타가 누구래? 마이너스 5분의 4 분의 1 더하기 탄젠트 분의 1이거든. 탄젠트는 누구래? 마이너스 3분의 4 분의 1. 됐나? 쏙쏙. 야, 얼마나 이거? 번분수 계산하면 마이너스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3. 계산하면 얼마지?
마이너스.
그렇지, 4분의 8. 그래서 마이너스 2. 오케이, 끝. 야, 한 페이지 끝났어. 딱 내 예상대로 10분 안에. 근데 197하고 198 풀어보면서 선생님 저 이거 못 풀 것 같아요. 어려워 보이는 거는 미리 질문해. 그러면 내가 기론 애들만 해도 197에 내가 3개를 풀어줬나? 응. 자, 지금 빨리빨리 하나 풀어보고 안 될 것 같은 건 미리 물어.